캠핑장에 와서 신나게 놀아요. 그리고 물놀이에서 너무 좋았어요. 나중에는 재미있는 영상을 또 돌아올게요.
뭐 잡았어?
개구리.
보자.
얘는 겁이 많은 개구리.
우와, 이쪽에 뭐 있어? 새우도 있어?
응.
열어봐 줄래요? 우와, 많이 잡았네. 그 위에 바늘 없는 데를 잡고 물고기 빼. 어, 손 조심해. 아이고.
딱 지금.
있어?
여기 앉아라.
야!
비난을 낚으려.
어? 어, 그래요.
안녕. 예훈이도 웃어주세요. 삼촌 보고 웃어주세요.
엥.
윙크.
<laughs> 아, 물 짜고 있어요. 이게 도대체 누구 머리카락입니까? <laughs> 어?
말아요.
어? 누, 어.
좀 이따 이거 할 때 부를게요, 제가.
아, 진짜요?
제가 부를게요.
아.
웬만하면 여기 있으면 아마 볼 수 있을 거예요.
어, 어, 진짜 나 이걸로 떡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.
우리
어, 저 보세요. 어? 예.
물고기가 많이 없어가지고.
아, 진짜 물고기 많이 없어요.
물고기가 있어도 못 잡을 것 같아.
예.
고기도 아직 없는데요.
어, 진짜, 아이고, 좀.
아는 거야.
다 채집해서 처음에 여기서 두드리고 그 다음에 누구한테?
이거 얘가 두드리고 이거 하나선 씻고 내가 원래 네가
응?
저거 내가 두드리다가 이제 다
짜면 내가 이걸 여는 거야.
펼쳐서 말려? 아하, 이게 뭔데?
미역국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미역.
뭐하냐? 뭐야 이게?
이거 먹었잖아.
좀 더 들어와야겠는데.